안녕하세요. 스낵애니입니다. 이번 화에 소개할 캐릭터는 휴우가 네지입니다. 저는 계속 네지를 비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휴우가 일족 이래 최고의 천재지만 불평등한 분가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마에는 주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중급 닌자 시험 때 나루토의 영향으로 운명은 바뀔 수 있다는 점에 대해 믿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나루토는 예언의 아이가 되었고 네지는 나루토와 히나타를 보호하기 위해 목숨을 바쳤습니다. 이건 마치 숙명에 대항해도 여전히 어쩔 수 없다는 현실을 풍자하듯 했습니다. 제가 네지의 인물지를 편집할 때 그의 이야기는 사실 숙명과 끝까지 대항하는 찬가임을 발견했습니다. 네지는 어릴 때부터 천대받았고 아버지와의 수련으로도 매우 고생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에게 네지는 일족 중 휴우가를 계승할 수 있는 제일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에는 아쉬움과 애석함이 가득했습니다. 그 후 나뭇잎은 구름마을과의 평화협정을 축하하기 위해 성회를 개최했습니다. 하지만 휴우가 일족은 참석하지 않았고 그들한테는 다른 모임이 있었습니다. 바로 종가 큰딸인 히나타의 세 살 생일입니다. 네지는 전부터 사촌동생의 존재를 알고 있었고 어떤 사람인지 항상 궁금했습니다. 히나타를 만난 후 그의 자신감 없는 모습을 보고 그가 강해질 수 있게 도와줄 거라 말하고 어떤 위험한 상황이든 목숨 바쳐 보호할 거라 격려했습니다. 그는 처음 만난 동생을 매우 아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어른들은 네지의 이마에 이상한 인을 새겼습니다. 그 후 히나타와의 연습 중 네지의 아버지는 갑자기 분노하여 심지어 살기를 보였습니다. 큰아버지는 단지 인을 맺음으로 그의 아버지는 이마를 가리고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큰아버지는 그들에게 자신들의 숙명을 알아두라고 말했습니다. 네지는 그제야 분가의 숙명을 알았습니다. 네지의 아버지 히자시와 히나타의 아버지는 원래 쌍둥이 형제지만 늦게 태어났다는 이유 때문에 히자시는 둘째 아들로 분가에 정해졌습니다. 휴가 일족에서 분가의 사람은 아무리 우수해도 종가를 보호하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주인이 새겨졌고 자유를 잃었다는 걸 뜻할 뿐만 아니라 백안의 힘을 봉인할 수 있고 영원히 휴우가 일족의 정상에 도달할 수 없습니다. 네지가 우수할수록 아버지인 히자시는 더욱 가슴이 아팠고 종가의 후계자의 약한 모습을 보고 그는 더 이상 분노를 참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손쉽게 뇌신경을 파괴할 수 있는 주인 때문에 그는 어떠한 헛된 욕심을 낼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의 고통을 느끼고 어린 네지는 분노와 달갑지 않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종가를 철저히 증오하게 되고 숙명을 증오하게 된 계기는 바로 아버지의 죽음입니다. 전에 말한 것처럼 나뭇잎과 구름마을의 회담으로 구름마을의 사절은 기회를 잡고 히나타를 납치하려 했고 백안의 힘을 뺏으려 했습니다.
다행히 히야시가 제때에 발견해 적을 격살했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구름마을은 나뭇잎에게 협정을 위반했다고 살인범을 넘겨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쟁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나뭇잎은 그에 타협했습니다. 그러나 나뭇잎이 건네준 사람은 히야시가 아니라 네지의 아버지인 히자시입니다. 이때 네지는 네 살이고 아버지가 어떤 마음의 죽음을 선택했는지 몰랐습니다. 그가 알고 있는 건 아버지는 어떠한 잘못도 없고 젠장할 숙명 때문에 종가의 희생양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것 또한 그의 숙명입니다. 자신은 분명 휴우가 일족의 제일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지만 운명에는 자유와 미래가 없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네지는 자포자기하지 않았고 아버지의 지도 없이 일족의 비전 인술을 배울 자격도 없지만 스스로 노력해 깨달았습니다. 네지는 육 권 팔 궤 육십사 장을 독학하고 심지어 팔 궤 백이십팔 장을 개발했습니다. 백안의 능력은 삼백육십 도의 시야를 갖출 수 없어 그는 또다시 방법을 생각했습니다. 네지는 종가의 계승자가 배울 수 있어도 터득할 수 없는 기술 팔 궤장 회천도 깨달았습니다. 일족 중 히나타의 연습 파트너로 자칫하면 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일족에서 벗어나 나뭇잎의 하급 닌자가 되면 됩니다. 네지는 나뭇잎 최강 체술반에 가입했고 마이트 가이의 제자가 되었으며 록 리와 텐텐의 동료가 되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어떤 운명을 겪을지 모르고 어쩌면 결국 종가를 위해 죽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의 아버지는 그를 천재라고 불렀고 그도 무조건 강자가 되어야 합니다. 활력 가득한 가이반에서 네지는 일족을 뛰어넘는 귀속감을 느꼈습니다. 가이반 첫 만남에서 가이 선생님은 그들에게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네지는 대답하기 싫었고 꿈은 그에게 매우 지나친 욕망일 뿐입니다. 그러나 리는 그와 반대로 자신은 인술과 환술을 사용하지 못해도 대단한 닌자가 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지는 그제야 알았습니다. 그의 동료도 운명의 장난에서 벗어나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입니다. 리는 체술만 꾸준히 연마했고 천재인 네지에게 계속 도전했습니다. 그러나 네지는 매번 리를 격패 후 그에게 어떤 노력을 해도 자신을 이길 수 없고 이건 운명이 정한 거라고 말했습니다. 네지는 리를 싫어하지 않았지만 그는 리가 현실을 알았으면 했습니다. 인술을 사용할 수 없으면 닌자가 될 수 없고 분수에 맞지 않는 생각은 자신을 다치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네지도 귀찮게 생각하지 않고 매번 그의 도전을 받아들였습니다. 가이바는 일 년 동안의 수행 끝에 중급 닌자 시험에 참가했습니다. 그리고 나뭇잎 마을의 신입 닌자 중 그는 오로지 한 사람을 경쟁자로 생각했습니다. 그는 바로 명문 출신이며 천재라고 불리는 우치하 사스케입니다. 중급 닌자 시험 두 번째 두루마리 쟁탈전에서 네지의 소대는 속도를 위해 각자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리는 위험에 빠진 사쿠라를 만났고 나서서 세 명의 소리마을 닌자와 싸웠고 결국 실패했습니다. 네지가 현장에 도착해 쓰러진 리를 보고 바로 백안을 보여 살기를 뿜으며 거기에 쓰러진 애는 우리 동료고 감히 너희들이 손을 대다니라고 말했습니다. 네지는 가이반을 매우 아꼈고 이건 그한테 유일한 기반입니다.
하지만 네지가 나서기도 전에 오로치마루한테서 주인을 얻은 사스케가 깨어났습니다. 그리고 심상치 않은 힘으로 소리마을 닌자를 격퇴했습니다. 사스케와 리를 보면서 네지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천재는 천재고 물론 리도 많이 노력했지만 여전히 우치하 일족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다음에 시합에서 사스케와 붙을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시험 예선전 중 그의 상대는 바로 히나타입니다. 시합 시작 전 네지는 히나타에게 포기를 권유했고 그는 너무 착해 닌자의 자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히나타는 자신의 노력으로 자신을 바꾸고 싶다고 대답했습니다. 그의 말은 네지를 불쾌하게 만들었고 히나타는 태어나면서 종가의 계승자로 바뀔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노력이라니 누군 노력하지 않아서 안 되는 걸까요? 그러나 리는 왜 자신을 이길 수 없고 자신은 또 왜 분가에 태어났을까요? 네지의 분노는 이번 전투에서 폭발했고 히나타의 신분 때문에 사정을 봐주지 않았고 반대로 엄청 세게 때렸습니다. 마지막에 네지가 살기 가득한 공격으로 중상을 입은 히나타에게 뛰어갈 때 심판과 가이 선생님을 포함한 상급 닌자 세 명이 동시에 나서서 시합을 중지했습니다. 네지는 차갑게 웃으며 왜 싸움 구경하고 있는 상급 닌자가 나서냐고 물었고 혹시 종가에 대한 특별 대우냐고 질문했습니다. 운명에 대한 증오 때문에 네지는 점점 미쳐갔고 종가의 사명을 거역하려는 그의 행동은 또한 숙명에 굴복할 수 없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는 항상 운명은 바꿀 수 없는 거다라며 말했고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후 네지는 리의 시합을 보고 그가 팔문 둔갑 다섯 번째 문을 개문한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리는 네지와의 전투에서 한 번도 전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리는 마지막에 결국 괴물같이 강한 가아라한테 졌고 발목도 분쇄성 골절로 더 이상 닌자가 될 수 없을 수도 있었습니다. 리의 시합 결말을 보고 네지는 슬펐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인술과 환술을 사용할 수 없지만 위대한 닌자가 되고 싶은 그의 꿈과 달리 이번엔 닌자도 할 수 없을지도 모르게 됐습니다. 그 누구보다 강인하고 노력을 한 녀석도 결국 운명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그에게 교훈을 남겨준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운명을 바꿀 수 없었던 리의 시합 이후 네지에게 교훈을 남겨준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네지와 나루토의 시합입니다. 본선전은 중급 닌자 시험 중 제일 중요한 부분이며 휴가 일족도 당연히 관전하러 왔습니다. 히아시는 새로운 일족 계승자 히나비한테 네지는 지금까지 제일 완벽하게 휴가 일족의 혈통을 이어받은 천재라고 알렸습니다. 전투가 시작되며 나루토는 네지에게 무조건 그를 이길 거라고 알렸습니다. 이건 전에 그가 히나타의 피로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네지는 백안을 개시했고 상대의 눈에는 자신감으로 가득하고 억지 부리지 않았습니다.
이상으로 나루토 인기인물 심층분석 첫 파트를 마치겠습니다. 스낵애니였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
스낵애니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지만 지속적인 응원 부탁드립니다. 나루토 심층 분석 시리즈에서 시청자분들이 보고 싶은 캐릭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적극적으로 제작 계획에 반영하겠습니다. 물론 다른 애니 캐릭터도 추천 가능하고요. 감사합니다.